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흐. Yeshua is the name of Jesus in Hebrew. Yeshua means salvation. Yeshua means seeing the nail prints in the hands of the Almighty. Yeshua Shalom. All authority in heaven and in earth has given to me. Therefore, go and make disciples of all nations, baptizing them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of the Son, Yeshua, and of the Holy Ghost, and teaching them to obey everything I have commanded you. And surely I am with you always, even to the end of the world. Amen. To obey is better than sacrifice. And time, the Great Commission Declaration, in season, out of season, listen or not, preach the word, occupy the world, intercept the kingdom of heaven. Yeshua Shalom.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흐, 예슈아 메시아. 예슈아는 구원이라는 뜻의 히브리어 예수님의 본명으로서 전능자의 손에서 못자국을 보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명령하시고 속히 다시 오시마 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우리 주님은 오시리라고 예견해 봅니다. To obey is better than sacrifice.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천 번의 제사보다는 한 번의 순종을 더 귀히 여긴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하여 지구촌 70억 인류에게 종말의 구원 메시지를 전하는 지상 대명 선언문, End Time the Great Commission Declaration, 역사의 종말, 지상 대명 선언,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듣든지 아니 듣든지 말씀을 전파하라. 세상을 점령하라. 천국을 침노하라. 예슈아 샬롬. 다니엘의 71회는 구약의 요한계시록이면서 인류 역사의 척도이며 잣대인 신약의 종말 계시록입니다. The Feast of Yeshua and Eschatology, Article 95, General Studies in Revelation. 예슈아의 절기와 종말론 제95강 계시록 총론, February 23rd, 2014, the 26th Lord's Day after Rosh Hashanah. 오늘은 절기 강해 설교 259번째 시간으로서 주 2014년 2월 23일 2월 넷째 주 유대력 5774년 신년절 로시 하사나 나팔절 후 26번째 주일 예배 20분 강해 설교입니다.
요한계시록 총론, General Studies in Revelation. 요한계시록의 개관. 계시록 1장 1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이 말씀은 저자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분명히 나타내는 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록이라고 부르는 것이 정확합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반드시 속히 될 일, 틀림없이 장차 이루어질 일들을 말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인류 역사의 종말에 기필코 속히 될 일을 기록한 책입니다. 반드시 속히 될 일, 장차 이루어질 일, 계시록 4장 1절로부터 계시록 22장 5절까지, 그러니까 거의 20장에 가까운 것이 장래에 이루어질 종말의 역사가 됩니다. 첫째, 도적같이 오시는 공중재림, 휴거 발생. 둘째, 3차 대전 발발, 러시아와 도갈마, 독일이 연합하여 이스라엘 침공. 에스겔 3장 8절. 병기 7년 동안 불 피우리라. 에스겔 3장 9절. 하몬곡 골짜기 7달 동안 장사할 것이라. 에스겔 3장 9절. 셋째, 거짓 선지자 적 그리스도 등장.
거짓 선지자, 땅에서 올라오는 새끼양. 계시록 13장 11절. 적그리스도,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 계시록 13장 1절. 악의 삼총사 중 영적 존재의 사탄을 제외한 이들 두 사람은 현재 지구촌에 살고 있습니다. 당사자인 본인들은 아직은 모르고 있습니다. 유엔이 주도하여 세계 정부를 탄생케 합니다. 거짓 선지자에 의하여 적그리스도에게 메시아 왕관을 씌워주는 대관식을 거행합니다. 이스라엘과 한일의 7년 평화조약을 체결합니다. 다니엘서 9장 27절. 제3성전, 적그리스도 성전 건축, 이스라엘의 동물 제사법 복원, 7년 대환란 전 3년 반 동안 14만 4천의 이스라엘의 전도자와 두 증인 에녹과 엘리야의 이삭 죽기 마지막 사역이 시작됩니다. 두 증인과 14만 4천의 이스라엘 전도자의 복음전파의 사역은 인류 역사에 있어서 최후의 전도 사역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7년 대환란 후 3년 만에 666이 본격 시행됩니다. 적그리스도가 성전에 앉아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칭함. 일곱 인심판, 일곱 대적 심판, 일곱 나팔 심판이 엉클어져 진행됩니다. 7년 대환란 후 3년 만에 유대인 1200만을 포함하여 지구촌 70억 인구 가운데 50억 정도가 희생될 것으로 예견됩니다. 또한 바다의 모든 생물이 전멸합니다. 계시록 16장 3절.
2만만 2억의 동방에 중국 군대가 아마겟돈 인류 최후의 전쟁에 동원될 것입니다. 그 2만만의 주역이 이번 동계올림픽 때의 모습을 드러냈었습니다. 후 3년 만에는 영적 존재인 천사가 영원한 복음을 전합니다. 후 3년 만에는 인간이 복음을 전할 수 없는 기간입니다. 지상재림, 예루살렘 동편 감람산에 착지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사밧 골짜기 심판, 이스라엘 본 백성 심판, 열국 광야 심판, 양과 염소의 심판, 거짓 선지자 적그리스도는 유황불못으로 던져 넣습니다. 사탄은 무저갱에 1000년 동안 감금됩니다. 이어서 천년왕국 건설, 계시록 20장 6절, 그리스도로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 하리라. 곡과 마곡의 전쟁, 하나님과 사탄의 최후의 전쟁, 계시록 20장 9절, 백보좌 심판, 사탄은 유황불못에 던져 넣어버립니다. 계시록 20장 7절. 따라서 AD 3000년 세상의 종말이 오고 인류 역사의 종말이 옵니다. AD 3000년 인류 역사의 종말, 세상의 종말. 새하늘과 새 땅, 영원 무궁 세계 이주, 계시록 21장 1절. 이 요한계시록은 터키 지역에 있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수신자로 되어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그리고 수신자는 예수님의 종들과 모든 교회입니다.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상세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요한계시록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록이라고 하는 것이 정확한데 밧모섬에 귀양을 간 사도 요한에 의하여 대필을 한 겁니다. 다니엘의 71회는 다니엘이 가브리엘에게 가르쳐준 내용을 기록한 것이 다니엘의 71회처럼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대필을 했습니다. 기록연도는 AD 95년. 계시록은 3대 축복이 있습니다. 첫째, 계시록을 읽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계시록을 듣는 자. 그러니까 설교를 듣는 자. 근데 오늘날 계시록을 잘 설교를 하지 않습니다. 계시록 설교한다든지 천국을 설교한다든지 하면 환영을 못 받습니다. 그 다음 계시록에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 그러니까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에 복을 받으려면 계시록 설교를 부단히 연구하면서 그리고 살펴보아야 합니다. 때가 가까움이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때라는 것은 예수님이 오실 때가 다 되었다. 근데 때는 때인데 어떤 때냐? 도적같이 오시는 공중재림, 그 다음에 지구촌 모든 인류들이 환실이에 보는 그런 지상재림, 두 가지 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본 요한계시록을 강의하는 데서 신학적 입장이 있습니다. 첫째는 세대주의적 전천년설, 그 다음에 환란전 휴거설. 이것은 다니엘의 71의 마지막 한 이레에 의하여 공중재림과 지상재림, 이중재림론이 확연히 정렬됩니다. 요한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구촌 70억 인류에게 주시는 last gift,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선물입니다. 그 마지막 선물을 우리는 기쁘게 받아야 하며 들어야 하며 연구하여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많은 대박을 거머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인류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운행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빌어 이 땅에 오신 참사랑이십니다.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의 꿈과 이상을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읽어야 하고 들어야 하고 연구하여야 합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서 빌라델비아 교회가 있습니다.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뉴욕에서 조금 내려가면 필라델피아, 그 필라델피아가 빌라델비아 교회에서 가져온 이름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휴거 교회의 모형입니다. 계시록에 등장하는 일곱 교회 가운데에서 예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은 교회는 서머나 교회를 비롯하여 빌라델비아 교회 두 곳뿐입니다. 서머나 교회는 환난 통과 교회의 모형이요, 빌라델비아 교회는 휴거 교회의 모형입니다. 계시록 말씀 가운데 계시록 4장 1절 하늘에 열린 문. 이 하늘에 열린 문은 무슨 문일까요? 이 문이 바로 천국 문이요 휴거의 문인 것입니다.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말씀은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이제나 저제나 주님의 오심을 간절히 사모하면서 이상봉 목사님처럼 이제나 저제나 주님의 오심을 간절히 소망하면서 신앙의 정절을 지켰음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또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그래서 무슨 시험의 때일까요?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바로 지구상에 임한 7년 대환란의 때를 면하게 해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날 많은 교회들은 환란을 통과한다, 통과한다, 통과한다 그렇게 말들을 합니다. 사람은 말하는 대로 됩니다. 나는 백만장자가 된다 하면 그 사람 틀림없이 백만장자가 돼요. 우리는 말을 잘 해야 합니다. 환란의 때를 면하게 해주신다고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환란을 통과한다고 그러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 교회의 약 70%가 장로교인데 이 장로교의 창시자 존 칼빈이 요한계시록을 주석하다가 못했습니다. 무천년설을 주장한 성 어거스틴도 계시록을 주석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가장 귀중한 보화의 장인 휴거의 장을 놓쳐버렸던 것입니다. 계시록 4장 이리로 올라오라. 요한계시록 4장에서 사도 요한이 이리로 올라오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천상으로 올라간 것은 바로 부활 및 들림을 의미한다는 견해에 대다수의 성경 연구가들은 동의합니다. 그리고 계시록 5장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부활 및 들림받은 성도들이 새 노래를 부르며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고 세상의 모든 죄, 즉 모든 채무를 대속한 어린 양으로서 인을 떼기에 합당함을 증인으로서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 및 들림받는 성도들이 천상으로 먼저 올라가 예수님께서 인을 떼시게 되는 것이며, 첫 번째 인을 뗄 때 흰말 적그리스도가 출현하고 두 번째 인을 뗄 때 붉은 말 전쟁의 재앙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네 마리의 말이 등장하는데 흰 말을 예수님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 종말론은 첫 단추를 잘못 끼는 결과가 됩니다. 따라서 장님이 장님을 인도하는 꼴이 됩니다.
그리하여 지상에서는 가짜 메시아에 의한 7년 대환란이 진행되고 천상에서는 참 메시아에 의한 7년 혼인잔치와 밀월이 진행됩니다. 장로교의 창시자 칼빈은 계시록을 주석하다가 주석상의 난해한 점 때문에 계시록 4장에서 주석을 멈추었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무천년설을 주장한 성 어거스틴도 계시록을 주석하지 못했습니다. 계시록에서 최고의 보화장인 휴거장을 놓쳐버렸던 것입니다. 계시록 4장 1절 하늘에 열린 문, 계시록 19장 11절 하늘이 열린 것. 계시록에는 하늘문이 두 번 열립니다. 첫 번째로 계시록 4장 1절에 이리로 올라오라의 음성을 듣고 요한이 천상으로 올라가는 하늘문으로, 이것은 신약교회의 들림 사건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중재림, 공중강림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계시록 9장 11절에 하늘에 열린 것을 보니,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탄자가. 이 말씀은 하늘문이 열리면서 주님이 백마를 타시고 지상 재림하시는 장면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하늘문은 휴거의 문이요, 공중재림의 문이요, 두 번째 열린 하늘문은 지상 재림의 문입니다. 오늘은 말씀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슈아 아비누 샤바 샤마임 바에네 루츠라 나사라셈 예슈아 예슈아 예슈아. 이제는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슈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역사하시니 300년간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들림을 받은 경건의 선지자 에녹처럼 불말 불술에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한 엘리야처럼 주님의 거룩한 신부가 되기를 간절히 열망하는 예슈아 선교교회와 예슈아 교회연맹 세계총회, 예슈아 대학교, 에녹 대학교, 엘리야 대학교, 전 세계 모든 예슈아 가족과 지구촌 온 교회 위에와 오늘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세계 열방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의 가정 사역 현장 위에, 그리고 잃어버린 영혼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흐, 예슈아 메시아. Praise the Lord, 예슈아. 주 예수여, 속히 속히 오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